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번 시간에는 부활 섭리는 어떻게 하시는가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생장성 완성 성장기에서 질서 3단계를 거치는 과정 속에서 그만 타락되었죠. 하나님께서는 아담 가정에서부터 부활 섭리를 하기 시작하셨습니다. 네, 보십시오. 네, 제물의 시대. 예, 첫 번째 인류역사의 살인사건이 아담 가정에서 벌어지죠. 형 가인이 그만 동생 아벨을 쳐서 죽입니다. 그러나 그 뜻을 받들고 나선 인물들이 책임 분담을 완수하지 못함으로써 그 섭리는 연장되어 나왔죠. 네, 보십시오. 제물을 바치게 했는데 그만 시기와 질투로 형 가인이 아벨을 죽게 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2000년 후에 지나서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찾아 세우심으로써 비로소 부활 섭리가 이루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예, 아담의 가정으로부터 2000년 후에 아브라함 가정이 나타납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3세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은 이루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예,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에 이르기까지 2000년 기간은 결과적으로 다음 시대에 되어 부활 섭리를 하실 수 있는 그 기대를 조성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를 부활 기대 섭리 시대라고 합니다. 부활 기대 섭리 시대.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부활 기대 섭리 시대에 있어서의 부활 섭리가 이루어지기 시작한 아브라함 때부터 예수님에 이르기까지 2000년 기간은 소생 부활 섭리를 해 나오셨습니다. 따라서 이 시대를 소생 부활 섭리 시대라고 말합니다. 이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바로 직접 구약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말씀을 주시기 시작하셨던 거죠. 소생 부활 섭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섭리를 위하여 주셨던 구약의 율법의 말씀을 인간이 믿고 행함으로써 그 책임 분담을 완수하여 의롭다함을 받도록 섭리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우리는 행의 시대라고 합니다. 의로움을 행하는 시대를 통해, 예, 그렇습니다. 행함으로써 의로움을 받았다 하는 그 기준이죠. 이 시대의 인간들은 율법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인체가 육신을 터로하여 소생부활함으로써 영형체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네, 보십시오. 구약시대의 영인들은, 신도들은 영형체를 이뤘던 것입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영형체를 이룬 그 구약의 인간들이 육신을 벗으면 그 영인체는 영형체급 영계에 가서 살게 됩니다. 네, 영형체급 영계는 어둡고 그림자진 바닥세계로 인식되었습니다. 유대교의 전통은 유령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을 저주했지요. 네, 그게 바로 저급한 영인들을 말합니다.
사무엘상의 기록이죠. 소생기. 이 시대의 지상에서 살았던 모든 인간들은 소생 부활 섭리의 시대적 혜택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 시대에 있어서 몇몇 종교에서는 영인체가 아직 완전히 해탈되지 않았기 때문에 영인들이 지상에 환생한다고 믿어왔습니다. 예, 불교의 가르침도 그렇고 많은 종교의 가르침이 그랬죠. 장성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부활 섭리는 그 완성을 보지 못했지요. 네, 그렇습니다. 섭리는 재림기까지 연장되었습니다. 네, 보십시오. 이와 같이 연장된 2000년 기간은 영적 구원에 의하여 장성 부활 섭리를 해온 시대이므로, 네, 그렇습니다. 이 시대를 장성 부활 섭리 시대라고 합니다. 네, 보십시오. 장성 부활 섭리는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섭리를 위하여 주셨던 신약의 말씀을 인간이 우리들이 믿음으로써 그 책임 분담을 완수하여 의로움을 받도록 섭리하시는 기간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신의 시대, 믿음으로써 의롭다고 칭함을 받는 시대, 신의 시대라고 합니다. 신앙은 단순히 믿는 것 이상입니다. 그렇죠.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와 사랑과 신뢰의 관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죠. 야고보서의 기록과 같이요. 이 시대에 있어서의 인간들은 복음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영인체가 육신을 터로하여서 장성 부활을 함으로써 생명체를 이룹니다. 네, 그렇습니다. 생명체의 급 영인. 지상에서 생명체급의 영인체를 이룬 인간들은 육신을 벗은 후에 생명체급 영계인 낙원으로 가서 살게 됩니다. 네, 그림을 보시죠. 낙원, 생명체급 영인들이 사는 곳을 낙원이라 합니다. 이제까지의 기독교 신도들은 원리를 몰랐기 때문에 낙원과 천국을 혼동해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로서 지상에 강림하셨던 목적이 완성되었더라면 그때 이미 지상천국은 이루어졌을 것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예, 지상천국, 천상천국은 이루어졌을 것이었습니다.
인간들은 생명체로서 그들의 인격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생명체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지상천국은 실현되지 못했습니다. 인간들은 생영체급 단계에 이르지 못하게 되었지요. 그러므로 지상천국은 아직 비어 있는 것입니다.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예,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천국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을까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메시아로서의 사명을 완수할 수 있는 소망적인 과정에서는 천국에 들어갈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당시의 모든 사람들이 그렇듯 끝내 믿어주지 않았던 가운데서 자신을 믿어준 오직 한 사람이었으며 십자가의 동반자였던 강도에게, 오른편 강도에게 예수님께서는 함께 낙원에 들어갈 것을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은 뜻을 못 이루고 떠나가시는 십자가의 죽음 길에 있어서는 실상 낙원에 들어갈 수밖에 없게 된 사실을 나타내신 것이죠. 낙원은 지상에서 예수님을 믿어 생명체급 영인체를 이루어 육신을 벗고 간 영인들이 머물러 있는 영계가 낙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당신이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네, 완전한 구원을 위해서 다시 오셔야 되는 것이죠. 인간들이 재림하시는 메시아를 통해서 부활되는 시대는 부활 섭리를 완성하게 됩니다. 천국. 네, 그림을 보시죠. 이 시대에 있어서의 모든 지상인들은 완성 부활 섭리에 의한 시대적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메시아가 재림하실 때에는 새 진리를 가져올 것입니다. 네, 보십시오. 그러므로 완성 부활 섭리는 신약 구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주시는 새 말씀, 성경 말씀을 인간들이 믿고 또 주님을 직접 모심으로써 그 책임 분담을 완수하여 의로움을 받도록 하는 그런 섭리하시는 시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우리는 시의 시대라고 합니다. 모심으로써 의로움을 받는 시대다. 시의 시대라고 합니다. 이 시대에 있어서의 인간들은 재림주님을 믿고 모심으로써 말미암아 영육 아울러 완전히 부활되어 그의 영인체는 생영체를 이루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상천국에 생활하던 완성한 인간이 육신을 벗으면 생명체의 영인으로서 생영체급인 영계인 천상천국으로 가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네, 아브라함부터 2000년, 네, 또 모세, 예수님까지 2000년, 또 재림 메시아까지 2000년의 시간을 지난 6000년의 성서상 역사이죠. 자, 아브라함, 모세, 예수님, 재림주님. 네, 그렇습니다. 영행체급 부활, 생명체급 부활, 생영체급 부활. 네, 그렇습니다. 행위시대, 신의시대, 시의시대라고 했습니다. 각각은요. 이러한 원리적인 법칙에 의해서 부활섭리도, 구원섭리도, 재창조섭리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이 시간은 72번 부활섭리 어떻게 하시는가에 대해서 여러분께 함께 공유했습니다. 감사합니다.